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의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메탈 분석 영상이고요. 현재 코인 시장이 쉬어가는 장도 나오고 있지만 올해는 여러분들의 재테크 인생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2021년 그 엄청났었던 코인 시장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당시에 수많은 종목들이 10배, 20배, 40배, 100배까지도 치솟는 걸 보기도 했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불장에서 수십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꼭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메탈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메탈코인은 메탈페이라고 해서 언제 어디서나 암호화폐를 구매하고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고요. 자, 앱을 통해서 다운로드해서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이 메탈페이는 굉장히 적은 수수료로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게 메탈코인은 이 메탈코인을 보유하는 유저들에게 25%에서 최대 100%까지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게 해놨고요. 자, 만 메탈 보유자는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결론적으로 메탈은 앱이나 웹을 통해서 편리한 구매와 낮은 수수료 그리고 고객 지원 서비스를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결제 및 거래 시스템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은 생각보다 역사가 긴 편입니다. 2017년에 탄생한 코인이고 수많은 코인들이 사라졌었지만 지금까지도 잘 버티고 있는 그런 근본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시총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300위 후반대로 역사에 비해서는 시총이 다소 아쉽기는 합니다. 전체 거래량의 70% 이상이 업비트에서 나오고 있는 만큼 상당히 한국 사람들의 거래 비중이 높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봐야겠죠. 자, 우리 종목도 결국에 이 비트코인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최근에 움직이면요, 2월 말과 3월 초에 비해서는 등락폭이 아주 크지는 않은 상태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었고 이 RSI 수치를 통해서 해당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3월에 이때 같은 경우는 93을 넘어섰습니다. 80 이상이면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어 있었고요. 현재는 과열을 좀 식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는 83이 나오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과열에 속하고 있고요. 그래도 일봉상으로는 많이 해결이 돼서 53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수치고요. 일봉상으로는 많이 해결이 되어서 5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3파와 5파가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자, 이때 상승률이 94%요. 자, 그리고 올해 저점부터 여기죠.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말 그대로 단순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쨌든 조만간 다시 한번 이 조정이 좀 정리가 되면 강하게 갈 시점 다시 한번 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종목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전체적인 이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당연히 시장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동일한 상승률을 가지지는 않죠. 자, 반드시 이 종목이 강한 종목인지 이걸 따져야 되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강한 종목인지를 따질 때는 이 종목이 2021년 당시 다른 코인들보다 더 크게 올랐었는지, 거래량은 더 많았었는지, 작년 횡보장의 모습은 어땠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판단되어야 되고, 자, 이를 토대로 추가적인 대상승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 점에서 이 종목은 불장 당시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저가 400원에서 만원까지 20배 이상 상승해줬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2023년 보시게 되면 흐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탄력적인 아주 강한 빔을 여러 차례 쏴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 또한 크게 크게 터져준 그런 모습이죠. 자, 이런 종목들은 제가 반드시 지켜보시라고 예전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대응해 볼 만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2월 저점 1,800원에서 강력하게 빔이 나와줬고 5,000원 돌파 후에 다시 한번 크게 눌린 상황입니다. 고점 파악이나 저점 파악 시에 이 RSI 지표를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는 지표인 RSI 지표상 수치가 고점에서는 주봉상 80 넘게 올랐었고요. 지금은 크게 떨어져서 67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난 2월에 저점에서의 RSI 수치가 48이었고요. 그래서 약간의 시간만 더 흐른다면 수치는 더 떨어져 줄 것이고 조만간 매수 맥점 저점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지난 1월에 매수 맥점은 이때 나와줬었죠. 주봉상 50선에다가 이렇게 매수 맥점을 표시해 줬었고요. 정확히 이 연두색선에다 두 번 찍어준 거 보이시죠? 자, 이때 같은 경우도 비슷합니다. 저점으로는 이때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종가상으로는 다 지켜주면서 이때 신호 주고서 강하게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은 앞으로도 비슷한 신호를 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하락 3파가 이때 시작을 해서 지난 3월 중후반까지 하락 파동이 마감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은 상승 파동의 흐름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상승 시의 중요한 요소, 최소 거래량과 볼린저 밴드 이격 좁힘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좋은 모습이고요. 결국에는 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겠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50선에서 지지받는 모습, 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